그러면 오늘 공약 여기 구독자분들이 여기 오시면 size up.
네.
네. 그리고 예?
맛없으면 맛없으면
맛없으면 아, 날씨가 너무 추워요.
네.
예.
안녕하세요, 모과입니다. 안 하네요?
그거 하지 말래매. <laughs> 야, 그거 하지 말래매.
좋아, 좋아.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아, 너무 추운데 패딩 입고 올걸.
네, 패딩을 입어야지.
근데 우리가 중요한 곳을 가서 내가 예쁘게 좀 코트를 입고 왔지.
아, 일부러?
응.
오늘은 뭐냐? 우리가 뭐 그 전 영상에 얘기를 했듯이 소상공인 장사가 좀 안 되는 데를 도움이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찾아간다고 했잖아요.
응. 네.
자, 지금 바로 왔습니다. 첫 번째는
와, 오늘 첫 번째 가게인가요? 여기 어떤 곳이야?
원래 여기가 되게 장문에 나한테 메일을 보냈어.
어.
메일을 보내서 지금 뭐 다른 데를 갈까, 원래 밥집을 갈라 그랬거든. 너무 장문의 메일을 정성스럽게 보내서 일단 찾아왔습니다. 일단 한번 가보시죠.
네. 여기가 커피숍.
여기는 커피숍이에요. 예. 어디야 커피숍이?
여기 바로 여기.
아, 이거야?
어.
아, 넌 오다 봤구나.
나 봤어. 그럼 우리 바로 그냥 들이닥치는 거야?
그냥 들어. 얘기도 여기에다가 뭐 난 답장도 안 했어.
<laughs> 원래 답장하고 하면 안 되지.
다 오는 이거 장사하는 거지?
그냥 바로. 불 켜져 있더라고. 자, 들어가.
아, 그래?
빨리, 빨리 들어가 보자. 빨리 들어가 보자.
장사하는 거지. 와, 여기 여러분들 충현교회 바로 앞이에요. 충현교회.
빨리 와, 빨리 와.
충현교회 바로 앞이에요.
안녕하세요.
어? 사장님이 안 계시네?
이어폰 꽂고 계셔. 사장님.
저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왔습니다.
그거 보셨어요? 매일 보시고 오셨구나.
네.
메일 봤어요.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이세요?
네.
메일 보내.
예,
아, 그래요?
아,
예.
나와도 돼요?
예, 뭐 나오 괜찮긴 해요.
얼굴 괜찮으세요?
상관없어요?
예, 뭐, 예,
아.
저는 말을 안 하고 찾아왔거든요.
보시진 않지만. 네? 네?
말을 안 하고 찾아왔어요.
예, 그러니까. 예.
그냥 메일을 너무 정성스럽게 써주셔서
<laughs> 아, 진짜 이렇게 빨리 오실 줄 몰랐네. 다음날.
<laughs>
네.
다음날 그냥 찾아온 거예요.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근데 카페가 너무 이쁜데요?
아, 그래요?
네, 진짜 빈티지 그
감사합니다.
아,
자체.
네.
우와.
그냥 말도 없이 그냥 찾아왔거든요. 말을 하고 찾아오기가 좀 그래서.
아, 네.
예, 네, 말도 없이 찾아왔는데 사장님 얼굴 잠깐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인사 한 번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되게 훈훈하게 생기셨다.
되게 너 때문에 나오네.
<laughs>
<laughs> 제가 3년 전인가 한번 제가 모과형 채널 맨날 보다가 이제 저 길에서 뵌 거예요.
네. 저를요?
예. 제가 차 타고 지나가다 한번 그런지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좀 더 앞에 가봐. 우와, 우와.
네.
제가 차 타고 지나가다가 창문 열고서 단골인 줄 알고서 제가 여기서 오래 했으니까 모과형 채널 맨날 보니까 얼굴 너무 익은 거예요.
네. 네. 네, 네.
오.
근데 서 계신데 내가 창문 열고서 단골인 줄 알고서 형 왜 요즘에 안 와요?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아.
저한테요?
예, 그랬더니 저요? 그런 의미였어요. 모과형이 저 아세요?
오.
그래서 내가 갑자기 눈 마주치고 한 5초 있다가 아, 모형이구나. 그러면서 팬이에요. 그러면 갔단 말이에요. 또 그러고.
아, 그랬어요?
너무 익숙해서 단골인 줄 아셨다.
옛날에. 예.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저 길에서 저기서 그랬거든요.
오.
저한테 모르는 사람이 형, 형 이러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하도 많이 보다 보니까 예.
예. 아, 그래요?
취향만 말씀하시면 커피 맞춰드려요.
저희는 사실 저는 산미 없는 아메리카노를 먹어요.
그러니까 네, 커피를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 원래
예.
맞아.
산미 없는 걸 드시는 분들,
산미, 아, 그래요?
예.
예, 바디감 좋은 거 드시는 분들.
근데 커피를 잘 아는 사람들은 산미 있는 걸 또 좋아한다고 하는 얘기가 있어.
근데 커피 맛을 쉽게 느끼시는 분들은 산미가 좋긴 해요.
네.
근데 점차 이제 뭐 초급과 중급과 레벨이 올라가면은
네. 네.
네.
바디감 좋은 거 찾으세요. 산미보다는.
바디감이 좋은 말이 무슨 말이에요?
그 커피 향기가 느껴지면서 무겁게 내려앉는 게 있거든요. 더 이제
어.
드셔보시지 않은 거라 이거는.
아, 그래요?
오빠는 바디감이라는 말을 잘 모르지.
나 아예 몰라.
그냥 이 바디만 알지.
드셔보시면
예, 예. 저
<laughs>
드셔보시면.
몸밖에 몰라요. 바디.
나도 몰라.
자, 주문을 할게요.
네, 제가
저는 산미 없는 아메리카노를 먹겠습니다.
이거 제가 사이즈까지 해드릴게요.
너는?
오, 감사합니다.
아이고.
두 분만 제가 그냥 서비스로 드릴 거니까 계산 안 하셔도
아니,
아유, 아유,
되니까.
아니요.
계산해야 돼요. 계산해야 돼.
저희는 계산,
예.
<laughs>
그러면은 저희가 돈 받은 걸로 이제
예.
그럼 제가 그럼
이게 광고인 줄 알고 사람들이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네네.
아, 그래요?
직접 저희가 사 먹어야 돼요.
오해할 수도 있어요.
사이즈업을 서비스 해드릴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근데 명품백이 왜 이렇게
딴 거라고.
그러니까 저 들어오자마자 루이비통이 계속 다 보여가지고.
이거 하나만 정품이고.
하나 주실 수 있어요?
<laughs> 하나가 정품인데 정품 찾으시면
아니, 너무
아, 근데
정품 제가 찾으면 저 줄 거예요?
<laughs> 일단 한번 찾아보세요.
일단 커피를 저는 그럼 우유 들은 걸로 할게요.
야, 루이비통.
네.
사장님이 만화책을 또 좋아하시나 봐요.
그러니까 여기 되게 옛날 그런 레트로 감성을 느낄 수
이거
그러니까 레트로 감성.
있는.
여기 오면 만화책을 공짜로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럼요.
와, 이런 거 좀 좋아하지 않아?
아, 그래요?
남자들 슬램덩크 이런 거 좋아하지 않아?
아, 환장하지. 슬램덩크, 짱, 드래곤볼 뭐 이런 거 환장하지. 야, 사진기 봐. 와.
와, 미쳤다. <gasps> 이렇게 구경할 게 많네.
그러네.
와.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에 파리를 놀러 갈 필요가 없는 게 여기에 지금 에펠탑이 여기 오시면 파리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laughs>
에펠탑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명품백이 지금 너무 많아요. 이 중에서 사람들이 진퉁을
과연 진퉁이 뭔지 진퉁을 찾아라.
사장님, 구독자들이 와서 진퉁을 한 번에 찾으면 가방 주나요?
네. 그렇지. 커피 사이즈업을 서비스 해드릴 수 있어요.
아, 커피 size up을 해줄 수가 있어요?
오.
네.
진퉁을 맞추면?
네.
또
직장인분들이 많이 오셔서 내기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 재미가 있네.
근데
여기 루이비통 백이 많거든요. 여기 오셔가지고 저쪽도 있고 진퉁을 한 번에 맞히시면 이쪽에도 있고요. 그러면 커피 size up을 또 해준다고 합니다.
와, 진짜 많다.
카페드 빈티지. 저 여러분들 다 읽을 수 있죠? 예, 카페드 빈티지.
카페드 빈티지.
예.
와, 와인잔 아니에요?
와, 커피가 이렇게 나와요?
원래는 이렇게 안 나. 이거 솔직하게 해야 돼서 원래 이렇게 안 나오죠?
아니 원래 아니 드시고 가시는 분한테는 유리잔을 이렇게 드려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이건 지금 size up이죠?
네네 사이즈.
Size up을
아, 그래요?
네.
해주셨어. 서비스.
이건 size up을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항상 먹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거품이 이렇게 많지 않은데 특별하게 여기만의 컨셉인 거예요?
원래 더치가 이렇게 수제로 내리면요 신선한 거품이 촘촘해요.
네.
이렇게
아,
오.
그냥 폼처럼 그냥 커피하고 물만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요?
아무 인위적인 걸 넣은 게 아니고.
맛 없으면 맛 없다고 정확하게 할 거예요.
나 그럼요. 예, 말씀하신 대로.
네.
맛있어요.
뱉어도 되죠?
아 그럼요. <laughs>
이거 헤이즐넛 향인가요?
맛있는데?
그러니까 헤이즐 향이 있고 아이리시 향이 있는데 아이리시를 맛있게 하시는 분들이 거의
아이리시가.
오, 맛있는데?
없어요.
오.
아이리시는 이제 베이스로 나오는 커피가 맛있어야지 맛있어요.
아니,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 달아.
야, 맛있는데?
목 넘김도 좋고 원래 커피 좋은 커피는 목 넘김이 좋아야 돼.
와, 엄청 달지도 않고.
그게 걸리는 게 없어요.
우와!
맛있지?
이게 맛있네.
부드럽고.
이거 시그니처죠?
<laughs> 아니 이게 원래 그냥 기본이 시그니처인데
아니에요? 나도 이거 마셔볼래.
아, 이게 달달한 거를 정말 먹고 싶은 사람들은 이거를 그냥 먹으면 되네.
저거는 취향이 있으신 분들은 네.
이건 뭐예요, 메뉴가?
아이리시 라떼.
아이리시 라떼?
네, 아이리시 라떼.
오, 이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오, 근데 아메리카노도 다른 데보다 이 body감이 좋네.
뭘 바디감으로 알아?
<laughs>
<laughs> 아까 말씀하셔가지고. 맞죠?
네. 맛과 향이 다 밑으로만 내려가는 게 body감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 맛있는데요? 원래는 의견이 좀 달랐어요.
아, 아,
전 다른 데 가자였어요. 저는 사실 먼저 밥집을 갈라 그랬어요.
식사 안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 밥집에 그 장사하시는 분들이 메일을 좀 많이 보내주셨어요.
네. 음,
그리고 저희는 먹방 그냥 식당 가서 촬영하는 게 익숙하다 보니까
예, 그래서
아, 네.
첫 번째 영상은 식당이 좀 안정적이고 편하다 이래서
예.
네.
가려 했는데 근데 예.
근데 여기 가자, 커피숍 한번 가보자, 그냥 편하게.
강남까지 들어왔다 가셨네.
예, 그래서 일로 왔는데, 와, 그래서 이제 뭐 앞으로도 마찬가지지만 말도 안 하고 그냥 갈 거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네.
밥집 가도 그냥 말도 안 하고 간 다음에 이게 말을 하고 가면 좀 그래서 그냥
<laughs>
음, 네.
저희끼리 촬영하고,
저도 매일부터 답신이 오겠지 해서 엄청 기다렸거든요. 그래서 답신이 없네 그러면서 바쁘신가 보다 그냥 그러고 말았어요.
저희가 이제 제가 그 답도 하나도 안 했어요.
네. 아,
왜냐면은 일일이 다 답을 드리기가, 그리고 이제 답을 드리면 혹시나 이제 막 저희랑 얘기하고 가는 줄 알고 이럴까 봐.
아, 그치.
그래서 이거는 그냥 몰래 그냥 다 앞으로도
그쵸. 이게 좀 오빠의 컨셉 아니야? 이 컨텐츠?
그냥 다 몰래 찾아갈 거예요.
오늘 이제 사장님이 몰랐던 것처럼
감사합니다. <laughs> 저 진짜 못 빼고 기다릴 뻔했는데 하루 만에 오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그냥.
어제 메일 받고 어디 갈까 한번 가보자 이래서 그냥 왔어요.
원래 이 오빠가 좀 게을러요.
저 게을러요.
그래서 뭔가 하자, 이런 컨텐츠 시작하겠다 하면은
아, 진짜요? 전혀 안 게을러 보이시는데.
엄청 게을러요.
잘 안 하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좀 이거는 좀 제대로 열심히 해보겠다
<laughs>
예, 저 집에서 잘 안 나와요.
해가지고
아, 진짜요?
예.
하루 만에 바로
맨날 촬영하면서 바쁘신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집에서 잘 안 나오고.
앞으로 이제 매일매일 가는 걸로 해야지.
너무 좋다.
근데 여기 장사가 좀 힘드시다고 그런 내용이 있었던데,
요즘에 다 어디나 힘들긴 한데 코로나 이후로 이제 경기 회복이 안 되다 보니까
예.
어, 저,
소상공인은 진짜 힘들죠. 저도 원래 직원 있었는데 혼자 한 지는 진짜 이제 한 5년 된 것 같아요. 코로나 이후로 계속 혼자 있었어요.
어,
근데 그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커피를 팔면 많이 남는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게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모르겠는데 원래 단가라는 게 있는데 커피 사실
예. 제가 이거 질문이 지금 너무
좀 딥하긴 한데 이게 뭐 매니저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커피를 이렇게 저처럼 혼자 하시는 분들이 어떤 원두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이긴 해요.
예, 좀 그랬나요? 예. 아.
원가 자체가 저렴한 것도 있고 좋은 원두도 있는데 저렴한 원두는 맛있게 할 수가 없어요.
음,
이게
아.
음.
지금 드시는 탄자니아 원두라는 단품인데 이게 일반 원두보다 한 4배 비싸요.
예. 아, 그래요?
<gasps> 아,
예, 예. 그래서 좋은 맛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잠깐 금액을 한번 확인해. 이게 얼마죠?
<laughs>
이게 원래
이게 9,000, 이게 8,900원이고
size up 되지 않은 금액.
사이즈 되지 않으면 2,000원 할인해서
어, 2,000원
6,800원.
그러면 커피 값 중에는 생각보다 단가가 있는 거네요?
아, 요 동네에서는 아마 이 더치가 제일 비싸긴 해요. 저희 카페가.
있는 편인데 일단 원두가 일반 원두보다는
네.
앉으시면 돼요. 그냥 편하게 얘기 나누려고.
아, 그래요? 카메라.
예.
그래서 원래 더치커피가 다른 데 가보시면은 웬만한 분당에 저 와이프가 미금이었었거든요.
음,
그래서 옛날에 데이트할 때 많이 다녔는데 <laughs>
어, 네네.
예.
어,
거긴 다 13,000원 이상이에요. 14년 전에도.
아,
와, 그래요?
네. 네. 근데 지금은 더
와, 비싸다.
그렇게 비싸요?
올랐죠. 네.
그러면은 진짜 저가 커피는 막 1,500원도 있고 2,000원도 거의 보통 2,000원 정도 제가 먹는 커피들은.
그런 거는 뭐, 예.
음,
그런 건 이제 원가 자체가 싼 거고.
아, 그럼
예.
음,
그것도 많이 남죠?
좋은, 아니요. 많이 요즘에는 원가라는 게 그냥 손에 쥐어줘서 원두 이만큼 이게 한 잔량이야 해서 이걸 막 부셔서 먹을 순 없잖아요.
예. 예.
기계값도 들어가고 뭐 직원 뭐 있고 월세 내고 막 하다 보면은 그 단가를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왜냐면은 명품 옷도 이런 가방도 실 단가 원가 얘기하면서 그 가방 <laughs> 예.
아, 명품이 좀 이쪽에 있나 보네요. 예, 여기 힌트가 보니까 명품이 좀 이쪽에 있나 봐요.
아,
실도 좋은 실이 있잖아요.
예.
그 실 원가 얘기하면서 그 원가가 얼마잖아 이럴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 만들어지는 과정이 있고 맛있게 만들어지는 이렇게 고객한테 가는 그 시간이 있기 때문에 공간이랑 원가를
예.
음,
예상할 수가 없을 거예요.
커피가 8,000 얼마 이러면 사실 이제 회사원들은 조금 부담일 수도 있어요.
네.
맞죠?
그렇죠.
예.
근데 진짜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게 싸다고 생각하시겠지.
그쵸.
진짜 원두를 아시는 분들은.
그렇지. 정말 커피를
드시는 분들은 싸다고 더 올리라고 하기도 해요. 근데
음,
예.
제가 만약에 직원이 있으면 더 올리겠는데 혼자 하다 보니까 그냥 제가 감사하려고 계속 그래서 올리지 않는 거예요.
음,
어.
왜냐면 동네 분들이나 직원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은 이제 단가가 너무 올라가면 부담스러우니까.
예.
음.
네.
어. 아, 그런 게 있구나.
원래 하루에 한 군데만 가시는가요?
네, 하루에 한 군데만 이제 조금 가볼까 하거든요.
음.
왜냐면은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컨텐츠들도 해야 돼서 이거는 그냥 좀 새롭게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라서요.
아,
그래서 몰래 온 것도 있고 사장님 얼굴도 다 나갈 거고요.
네네.
이런 편하게 쓰신 말들 있죠.
네.
그냥 다 내보내도 되는 거죠?
<laughs> 근데 원치 않으시면 저희가 모자이크도 하니까 편하게 나중에 촬영
아, 그럼요. 예. 아,
예.
끝나고 얘기해
괜찮아요. 예,
저는
주셔도 돼요.
그럼요.
안 해요. 예.
<laughs>
왜냐면 이거를 조금 그냥 해야지 솔직한 마음도 담겨야지 좀 좋을 것 같아서.
네네. 네.
그러면 지나가다가 저번에 이제 마주쳐서 왜 요즘 안 오세요? 이렇게 질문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근데 그거는 짧게
나는 기억이 날 것 같아요.
네, 차 타고
진짜?
예.
지나가다가 제가 창문 열고서 형 왜 요즘에 안 와요? 그랬어요. 오히려 제가 형이거든요.
어.
나이도.
제가 담배 피고 있었죠?
아,
예, 예, 예.
맞죠? 예.
와, 그걸 기억해?
저는 뭐가 장모님이랑 있는 줄 알았는데 장모님 아니고 다른 분이셨는데,
기억할 것 같아요. 예. 예.
여자였어요?
예, 제가 그렇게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모르겠어요.
누군 줄도 알 것 같아요.
누군지 모르겠는데 장모님이 아니시네 이러고서.
예.
누구야?
예.
<laughs>
<laughs> 누구야?
근데 되게 막 이렇게 거리도 띄워놓고
<laughs> 어.
응.
되게 젠틀하게 얘기하는 중이셨거든요. 그래서 근데
어.
거리 뛴 거 맞아요?
제가 예,
네.
예.
한 사람 한 2m 정도?
예.
응, 응.
<laughs> 그래서 차 타고 지나가다가 창문 열고서 인사를 크게 했는데 단골인 줄 알았는데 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
<laughs>
어머 팬이에요 이러고.
이 동네 왔던 여자분이 있어서 맞아요.
예. 아,
기억도 나요.
그거 이따 얘기합시다.
진짜 웃겼어요.
예. 예.
내가
네.
이따가 얘기를.
와가지고 손님들한테 엄청 많이 얘기했어요. 그래서 내가 지나가다가 모과형을 봤는데 <laughs> 거기서 내가
어.
<laughs>
단골인 줄 알고서 왜 안 와요 그랬다가 그랬다고.
맞아요. 기억이 나요.
근데 되게 당황하셨는데
예.
음,
저 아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 모과형이다 이러면서 내가.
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80년생이에요.
아, 저보다 형이구나.
몇 살형이죠?
한참 형이죠. 13살 정도 차이가
어, 네?
<laughs>
나니까,
나랑 13살이 나는 것 같은데. <laughs> 오빠한테는 사람들이 진짜 말을 잘 편하게 거시는 것 같아.
이게 되게 이제, 그런 <laughs> 얼굴 액면이 좀 그래서 편하게 걸더라고.
그런 거 나쁘잖아. 어. 어. 동네 형 느낌.
지나가다가도 뭐 편하게, 얘기를 하고.
저는 근데 좀 오빠가 이거 한다 했을 때 너무 좋았거든요. 저는 오빠랑 같이 밖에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남들 그냥 시선 의식 안 하고 돌아다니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관종이라 그런 걸
엄청 좋아했어요, 이거를. 예.
두
좋아하는데
자몽이는 좀 그런 게 있고,
분이서 다니면 다 부부로 보지 않으세요?
<laughs> 여자친구, 남자친구 뭐
<laughs>
부부라기보다는
이렇게. 자몽이는 조금 돌아다니고 이런 걸 좋아하고, 저는 조금 막 어디 돌아다니면서 이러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맞아요.
<laughs>
정말로.
근데 해야지 이제 30만 구독자면 해야지.
해야 되는데 제가 그런 걸 잘 못해요.
사장님은 일단은 지금 힘들다고 하셨는데 예전에는 돈을 엄청 많이 버신
네. 아니, 저는 돈을 많이 번 기억은 별로 없어요. 왜냐면은
그런 거 치고서는 명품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여기 디올 뭐 이렇게.
아,
영상 안 올릴게요.
이건 그냥 이건 빈 박스예요, 그냥.
예, 뭐 디올.
여기 동네 분들이 버리신 거 갖다 놓은 거고.
예.
아, 맞아요?
<laughs> 네.
음.
저는 사실 이 영상이 도움을 그래도 조금 드리고 싶은 거지 가갖고 그건 아니니까.
아, 네.
그치. 근데 맛집 다니는 여러 연예인 유튜버도 많고 먹방 유튜버도 많잖아. 근데 그 사람들이 너무 자기가 느끼기에 좋았었고 그 가격이 자기 기준에 너무 괜찮다 생각해서 올린 건데 댓글은 항상 달라.
그렇지.
근데 누구의 입맛에 다 따를 순 없어. 어떤 유튜버든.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거짓말하지 않고 솔직하게 금액도 다 그대로 얘기하고 그냥 느낌 그대로만 얘기하기만 하면 돼. 우리의 역할은 그걸로만 하면 되고 판단은 이제 본인들이 선택하는 거고.
그렇지, 그렇지. 근데 나는 이거는 있을 것 같아.
어.
여러분들이 이제 와서 여기에서 커피 맛을 보면 이 가격이 왜 저 가격이다 이런 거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씩 와서 여러분들 커피 마셔보고 그건 판단은 그냥 여러분들이 하면 될 것 같아요.
그치.
그리고 저 공약 같은 것도 걸 수 있어요.
어떤 공약?
어.
맛이 불만족스러우시면은 전액 환불.
네.
진짜로.
진짜 환불이 나오면 어떡할 거예요?
아. 근데 이걸 악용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아직까지 14년 동안 한 번도 환불한 적은 없어요.
근데 요즘에 아 그래요?
이 공약은 계속 있었거든요. 네, 이 공약은 계속 있었는데 환불은 한 적이 한 번
예.
어,
없어요.
매일에도 있었는데?
어, 진짜.
이 집이 아닌가?
어, 맞아, 맞아. 나도 봤어, 오빠 매일.
제가 그렇게 썼어요.
응.
매일에도 있었는데?
원래, 네, 슬로건이 원래 맛없으면 환불입니다라고.
맛없으면 환불.
네, 네.
여기 맞죠?
네, 네.
지금 메일을 막 많이 읽어가지고 막 헷갈리는데 여기 맞죠?
아, 네. 네, 맞습니다.
음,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커피 맛있어요.
음. 사장님이 되게 자부심이 이게 단단하셔가지고 너무, 맞아, 맞아.
자부심은 실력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내가 봤을
맞아요.
그만큼,
때는 커피 정말 맛있고, 요거는 이제 저희는 사실 사장님께서 size up을 해주셨어요.
네.
Size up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요런 공약도 괜찮아요?
네.
이 영상을 보시고 오시는 분들은 size up이 돼요?
네, 네. 해드릴 수 있어요.
오.
네.
그거까지 괜찮아요?
네네.
너무 감사합니다.
모과형 채널 보고 오셨다고 말씀하신 분들은 다 사이즈 해드릴 수 있어요.
<gasps> 와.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2,000원 버는 겁니다. 2,000원.
<laughs>
<laughs> 그리고 참고로 이거 진짜 맛있어요.
네, 이거 진짜, 이거
이거 이름 뭐지?
아이리시 라떼.
아일리시.
아이리시 라떼? 네, 아이스 아이리시 라떼?
커피는 이거는 뭐 원체 이제 아메리카노를 커피 맛을 아시는 분들은 이거는 뭐 원체 맛있고요.
아, 이거 너무 내 스타일이야.
이건 강추예요.
응, 너무 맛있어.
강추입니다 이거.
오빠는 항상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는데 이거 먹어보니까 괜찮지?
괜찮아.
응,
저는 다른 커피를 아예 안 먹어요. 저는 다른 커피를 안 먹어요.
맞아.
무조건 아메만 먹거든요.
전 다양하게 다 먹어요.
예. 전 과일 주스도 안 먹어요.
어.
예. 근데 와, 이거 한번 빨아봤는데 맛있네.
<laughs>
진짜 맛있다. 그러면 오늘 공약 여기 구독자분들이 여기 오시면 size up.
네.
네. 그리고 예?
맛없으면 환불.
사이즈 up.
맛없으면 환불.
맛없으면 환불. 아, 근데 그것까지는 뭐 자신이 있으니까 우리 대표님이. 예, 맛없으면 환불. 그리고 여기 오시는 분께 size up.
모과형 채널 보고 왔다 하시는 분들은 Size up.
Size up. 일부러 맛없다 해서 뭐 환불 받고 이러면 안 돼요. 제가 욕먹습니다.
맞아요. 그게 다 저희 얼굴입니다.
예, 제가 욕먹어요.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되죠.
예, 그리고 말도 안 돼요. 일단 먹어보면 맛있어요.
음.
그리고 명품백이 너무 많아요. 이 중에 진퉁을 고르잖아요? 드립니다. 요거 딱 3개 공약할게요.
<laughs>
네, 사장님이
이거는 공약 안 하셨는데 오빠 왜 혼자서
요건 안 했, 안 해.
네.
요건 아니래요.
네, 커피 한 잔을 서비스 해드릴 수 있죠.
그러니까 너무 안 돼요. 공약이 너무 많으면
<laughs> 예.
어, 너무 많아요. 두 가지만 딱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안 돼요. 예, 내가 봤을 때 size up까지.
어,
왜냐면 사장님도 이게 왜냐면은 당연히 버셔야 되니까 size up까지. 근데 그것만 해주는 것도요, 여러분들 장난 아니에요.
그치.
잔당 2,000원이라서.
공약 안 하시는 집도 많을 텐데 100%.
그러니까 다른 데 가면 이제 식당 가면 혹시 보시고 왔으면 음료수 하나 드려도 돼요? 뭐 한 요 정도 느낌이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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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맞지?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은 여기 어딘지 한번 소개 같이 해드리고.
예.
음.
여기가 내가 아까 봤는데 영어여가지고
아, 카페 드 빈티지라고 하고요.
카페
그 빈티지.
그,
드 빈티지.
네.
예, 여기는 역삼동 충현교회 후문입니다.
충현교회 후문입니다.
전 주소도 외웠어요. 역삼동 660-8.
그건 나도 아까 내비에 찍었어.
맞죠?
네. <laughs> 음.
역삼동 660-8 카페 드 빈티지. 여러분들 많이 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영상도 찍고요. 이제 뭐 식당도 많이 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메일 많이 보내주시고요. 인스타 DM도 많이 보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인스타 DM이 막 이런 게 와가지고
아, 인스타 DM으로도 왔어?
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오빠 이거 마지막 멘트니까 편집하지 말아봐.
인스타 팔로워가 늘었던데요.
아, 진짜로?
사람들이 <laughs> 이거를 막 이제 와달라고 하면서 나를 구독하더라고.
아, 우와. 와.
인스타 팔로워도 늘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로 그냥 하시면 돼요. 편하게.
네.
예.
이 영상을 보시면 이 전전 영상인가? 아무튼 전 영상의 영상을 보시면은 메일 주소가 있어요.
전 영상이야 바로. 아, 메일 주소
그거를 오빠가 수정을 해야지.
내가 내수로 했지. 다시 올릴게요.
leewounsuk@naver.net으로 돼 있잖아.
컴인데, 예, 어릴 때부터 공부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축구만 해가지고 수업을 안 들어가 봤거든요.
닷컴인데 <laughs>
예, 그래가지고 수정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만 잘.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여기 카페드 빈티지 여기 이 근처나 시간 되실 때 여러분들 많이 와주시고요. 우리 사장님 이니까 대표님이니까 오셔서 인사하시고 그리고 모과형 채널 보고 왔다고 하신 다음에 사이즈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